15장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5장 1절 말씀부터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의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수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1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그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예, 민수기 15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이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라라고 하면서 오늘 이 2절 말씀에 너희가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제사법에 대해서는 이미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많이 보았기 때문에 이 제사법은 그렇게 우리가 자세하게 보지 않아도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사법은 이미 우리 신약 시대에는 이 법은 폐한 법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말씀들을 읽고 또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것은 이 그 구약 시대에 있었던 그 제사에 대한 법, 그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모든 이 절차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들의 모든 제물들은 오늘날에도 사실은 그 정신은 분명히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레위기의 그 번제 5대 제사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기억을 하실는지 모르겠지만 히브리서 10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이 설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나 그리고 이런 그 여러 가지 이 제물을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여서 하나님이 이것을 하라고 한 것이 아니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법을 주신 것도 사실은 히브리서 10장의 이 히브리서 이 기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번제를 통하여서, 여러분 이 번제는 하루에 두 번을 꼭 드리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저녁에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꼭 이 제사장을 통하여서 번제를 드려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하여서 하루에 적어도 두 번은 하나님 앞에 이 백성들이 나올 수 있게 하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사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 5대 제사의 법에 그 정신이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이 5대 제사법을 우리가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 번에 드린 그 이 제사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이 번제 때문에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받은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그 법을 폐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나와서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 바로 이 5대 제사법의 정신인 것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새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또 이 음성을 들으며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이요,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새벽 제단을 쌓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사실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새벽 제단이요, 사실은 우리나라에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에는 사실은 이 주일날 오전에 한번 예배를 드리는 것만 해도, 그것만 해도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으려고, 이 영국 같은 이 나라는요, 지금 그 아주 젊은이들은 이제 주일날에는 교회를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교회를 나오는 때가 언제냐면 결혼할 때, 그리고 부활절날, 이렇게 1년에 몇 번 교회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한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꾸 이 교회와 멀어지면요, 자연스럽게 죄와 가까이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이 영국에 있는 그 많은 이 그 성도들을 한번 보십시오. 결국은 이들이요, 이 동성연애의 그 합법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도요, 다 외국에서 지금 다 합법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면 죄와 가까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하니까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이것에 정말 이 예배를 소홀히 하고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려고 하면 결국은요, 그 죄악들이 나에게 침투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법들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15절 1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다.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똑같이 이 법을 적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이제 부지 중에 있는 그 범죄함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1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을 것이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고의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말씀을 한번 본 적이 있었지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이 하나님 앞에 고의로 이 죄를 범하려고 마음을 먹는 것, 그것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못하는 그러한 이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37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에 그 옷단 귀에 다는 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만 좀 보고 오늘 새벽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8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얘기하는 그들의 옷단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소 입고 다니는 이 겉옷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든지 어른이든지 다 이 겉옷을 입으면서 생활을 합니다. 그것은요, 사막이 있는 곳이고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고 햇빛이 있긴 있지만 그러나 또 바람이 불면서 이 모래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지역이지요. 그래서 항상 이 겉옷을 입고 다녔는데 그 겉옷 귀에라고 얘기합니다. 그 귀라는 것은 겉옷의 끝을 얘기하는 것이지요. 그 겉옷 끝단에 술을 만들어라 라는 말은 그 겉옷 끝단에 한 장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장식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겉옷 끝에 만든 그 장식을 생명의 꽃이다 라고 이야기들 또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39절 말씀에 보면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입고 다니는 그 겉옷의 그 끝에 이 하나님 앞에 그 장식을 만들므로 인하여서 그것을 보고 무엇을 기억하냐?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고 방종하는 나의 마음, 예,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려고 하는 그 마음에 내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기 위하여서 항상 그 장식을 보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40절 말씀에 보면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 시대는요, 이 바리새인들이 이 겉옷을 입고 이 장식을 할 때는요, 자신들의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하여서 이 장식을 아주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지요. 예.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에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형상도 우리가 만들지 말라 그래서 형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은 바로 40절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마음이 사실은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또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붙들고 살아가면서 얼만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느냐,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기 위하여서 또 이 새벽에 우리와 함께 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온종일 우리와 함께 동행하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 위하여서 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평생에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들인데, 우리가 이 예배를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늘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변함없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 위하여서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옷에 이 장식을 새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늘 그 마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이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또 내려놓기 위하여서 새벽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을 오늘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